안녕하세요. 어, 저는 에이아이 아이피 어, 특별전문위원회 전문위원이고요. 아, 하이퍼커넥트라는 에이아이 관련 업체의 어, 법무실장으로 일을 하고 있는 전정현 변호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지식재산은 경쟁력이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지식재산은 먹거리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어, 지금 정보와 데이터 그리고 지식이 가장 중요한 그런 사회에서 어, 지식재산은 그 정보와 데이터를 더 넓게 전파시킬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어, 도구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면에서 인류를 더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최고의 지식재산이요. 음, 시장 가치로 치면 뭐 코카콜라 브랜드라든지 애플 브랜드라든지 어, 굉장히 어, 가격과 가치가 높은 그런 지식재산들이 많겠습니다만은, 저는 하버보슈라는 어, 분이 출원한 그 특허가 가장 어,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질소를 고정하는 방법에 관한 그런 특허인데요. 이 특허가 있었기에 화학비료가 나올 수 있었고, 또 이것이 특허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느 한 기업의 비밀로 그치지 않고 전 세계로 그 기술이 퍼져서 모든 세계에서 화학비료를 사용을 해서 어, 농산물을 많이 수확을 할 수 있었던 그런 특허입니다. 어, 말 그대로 인류를 먹여 살린 그런 특허죠. 아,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재산이요. 음, 저는 이제 책을 조금 썼기 때문에 이제 저작권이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예전에는 이제 프로그램을 좀 짰었기 때문에 프로그램 저작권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무선통신과 관련된 특허를 좀 갖고 있었는데, 아, 아쉽게도 그거는 이제, 어, 시기가 다 지나서 더 이상은 이제 권리화 되어 있지는 않고요. 어, 그 외에는 제가 변호사로서 가지고 있는 이제 노하우, 그리고 이제 영업 비밀이 있겠습니다. <laughs> 아, 이거는 제가 변호사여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아닌데요. 어, 훌륭한 지식재산권은 변호사 그리고 변리사와 같이 아이피 전문가들의 손길을 거쳐서 정말 이제 의미 있게 그리고 실효성 있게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지식재산권과 관련된, 어, 변리사, 변호사들의 그 전문적인 서비스를 좀 더 넓게 활용을 하고, 또 그러한 서비스에 높은, 어, 기대치를 이제 부여를 하는 그런 문화가 확산이 될 때, 어, 우리도 좀 더 지식재산 강국이 될 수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변호사에서 그렇게 <laughs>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나에게 지식재산은 발견이다? 어, 지식재산은 꼭 특허뿐만이 아니라 저작권도 있고요, 상표도 있고요, 디자인도 있고요. 어, 정말 인간이 어, 창조해낼 수 있는 정말 다양한 그런 이제 사상적인 그런 창조물들을 보호를 해주는 그런 어, 법입니다. 어, 따라서 어, 이러한 이제 지식재산권 제도가 있기 때문에 어, 모-, 보다 많은 사람들이 재밌는 어, 디자인, 그리고 재밌는 그런 저작물, 어, 그리고 또 훌륭한 기술들을 세상에 속속이 내어놓고 있고요. 그것이 어, 인류 전체로서는 새로운 발견으로 어, 이어지는 그런 중요한 어, 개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지식재산은 어, 우리의 어, 발견, 즉 디스커버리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